회사의 메인이 결국 디벨롭이었는데 대출이 막히면서 신규 사업 확장도 안 되고 거기다 임대차 시장도 얼어버리고 그러면서 올해 전반기 거의 힘든 시기를 분명히 보내셨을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너무 사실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고, 와, 제가 진짜 그거 보고서 너네 진짜 두고 봐라.
내가 본 사람들이.
근데 그 임대라는 공실 리스크가 갑자기 터지는 바람에, 근데 보세요, 저 이거 다 해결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옥 마스터입니다.
마스터님 예전에 시원하게 망했을 때가 몇 년도였죠?
시원하게 망했을 때요?
네.
네.
그때가 저희가 서초힐스 살 때니까 한 이천십팔 년도? 그러니까 집 사고 바로 좀 그랬던 것 같아요.
한 칠 년 전이네요. 칠 년.
네.
그때 나이 몇 살이셨어요?
그때 삼십 대 중반이었습니다. 것 같은데.
젊었네요. 삼십 대 중반이면 지금 생각하면은
그랬죠. 예, 그럼요. 통실, 통실하고 근육도 많고 막 이랬었는데.
근육 다 빠졌어.
그때 서른, 그때 삼십 대 중반에 내가 거기까지 올라가기 전까지 되게 잘 올라갔었잖아요.
네.
좌절도 없이 하는 것마다 족족 일 등하고 파죽지세로 계속해서 올라갔다가 고점에서 한 번 내가 찍고 우리 흔히 말하는 나락을 갔었잖아요. 그때 당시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휴, 진짜 너무 힘들었었어요. 항상 이게 올라갈 때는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가 그 꼭지점을 찍고 사람이 이제 그 꼭지점 찍으면은 이게 좀 약간 꽁에 취해요. 이게 꽁에 취하는데 그때부터 나락이 가기 시작하면은 이게 현실이 안 받아지는 거죠. 나의 어제와 나의 그제와 오늘이 다르니까, 그리고 나의 내일이 자꾸 생각이 나니까 이렇게 비참해지나. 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내 옆에 있던 친구들이 떠나고 배신당하고 막 돈 그때 막 없고 막 이러니까 진짜 불쌍했었죠.
근데 저는 이게 돈도 없지만 사람을 잃어버리면 둘 다 없어져 버리니까 이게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걸 살려야 된다는 생각이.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돈을 못 벌어서 힘든 거예요? 아니면 어떤 게 진짜 힘들었던 거예요?
둘 다요, 둘 다. 일단 사람 때문에 제일 힘들고요. 그리고 돈은 돈 때문에 힘들고요. 근데 저희가 뭐 그 옛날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그때 제가 이제 각성을 했다. 각성을 해서 더 이상 직원들한테 기대지 않고 내가 직접 해서 내가 능력을 갖추고 내가 제일 잘해야 된다. 그러면 직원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라는 거를 그때 바닥을 찍고서 배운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생각하면 정말 하루하루 해가지고 한 세 달 정도가 너무 괴로웠었어요. 너무 괴로웠었는데 그 세 달 동안의 그 아픔을 겪고 올라왔을 때는 그 전에 최절정에 있었던 저보다 그 당시에 새롭게 시작한 제가 더 무섭게 새로운, 네, 레벨 쓰리, 새로운 스테이지를 넘어가서 깨면서 올라가다 보니까 더 이제 실력을 갖추면서 올라가게 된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 아이러니한 건 분명히 나라는 사람이 그런 걸 할 수 있었을 텐데 그전에는 고점이 딱 여기 있다가 찍고 가니까 다시 고점 뚫어버렸던 건 왜 그런 걸까요?
보통 그때는 이제 주변에 요 정도 수준 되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이 있었잖아요. 조직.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 장군의 아들에 나오는 약간 영등포에 있는 파, 어, 요거 파였는데 이 친구들이랑 이제 있으면서 저는 어차피 대장이었으니까 좀, 예, 나름 대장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떠나니까 혼자였고 저 혼자 종로패 김두한 여기 밑으로 다시 와가지고 종로패에서 다시 시작해서 이제, 네, 한 거죠. 네, 그냥 요렇게 비교를 하면 될까요? 네.
오, 제가 이런 질문을 왜 하냐면 우리 이전 영상에서 마스터님 그런 말을 했잖아요.
음.
지금 정말 디벨롭 잘 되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지 못한 대출 규제가 딱 조이면서 우리 회사의 메인이 결국 디벨롭이었는데 대출이 막히면서 신규 사업 확장도 안 되고 거기다가 임대차 시장도 얼어버리고 그러면서 올해 전반기 거의 힘든 시기를 분명히 보내셨을 거잖아요.
음. 아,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음. 아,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 또 두 번째 나락을 왔을 수도 있는 건데 그때는 어떠셨어요?
네. 아, 솔직히 저는 당연히 이제 이걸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극복을 했고요. 극복을 했는데 제가 너무 사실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고 좀 그랬던 일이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뭐 예를 들어 인스타나 스레드나 뭐 타 유튜브 채널에서 거 봐라, 어, 이게 뭐 공실나고 이러는데 이런 조롱의 글을 제가 봤어요.
조롱의 글.
근데 다 그게 경쟁업체예요.
음, 음, 음.
경쟁업체들이 그런 글을 쓴 걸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그 중개법인이 아닌 타, 뭐 예를 들어 피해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런 걸 쓰는 걸 봤어요.
음. 음. 얼마나 또 그러시겠어요, 배고픈 사람들이.
와, 제가 진짜 그거 보고서 너네 진짜 두고 봐라. 내가 이거 반드시 다 임대 다 맞추고 매각 다 해가지고 너네 다시 보자 한번. 제가 또 한번 각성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진짜 실력이 있기 때문에 작년, 재작년 그 힘든 시기에도 진짜 많은 프로젝트 수-, 수주해가지고 잘했거든요. 근데 그 임대라는 공실 리스크가 갑자기 터지는 바람에, 근데 보세요, 저 이거 다 해결할 거예요.
네.
선생님들이 뒤에서 거 봐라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를 쓰지만 저는 몸으로 뛰는 사람이에요. 그거 보고 제가 자존심이 너무 상했었어요. 그래서 진짜 두고 봐라 각성을 하고, 그렇게 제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말로만 열심히 한 게 아니고 방법을 찾았어요. 새로운 방법을 찾아서 진짜 몇 개월 동안 했더니 실제로 그게 지금 됐어요. 곧 이제 제가 영상을 터트리겠죠. 그럼 또 이제 쏙 들어가겠죠, 그런 글들이.
근데 사실 이게 그때도 그랬지만 되게 힘든 이 나락으로 <laughs> 가는 시기를 어, 어느 정도 느끼거든요.
네. 음.
이 위기는 사실 그 다음 단계 성장하기 위한 성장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겪어보니까.
네.
그래서 사실 저희도 이 상반기에 이런 게 없었고 공실 이런 게 없었다면은 사실 사람은 영원히 계속 좋은 상황만 있다고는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또 저희의 이런 또 능력들을 발견하고 또 연구하고 그렇게 좀 바뀔 수 있는 한 단계 나아가기 위한 시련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 시련이 없으면 사실
아니 진짜 옛날에는 막 지면은 그냥 막 바로바로 나와, 바로바로 팔리고, 뭐 우리 무패신화였잖아요, 무패신화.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 공실 리스크 나오고 나서부터는 와, 진짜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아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근데 참 사람이라는 게 힘내 하는데 막상 내가 그 상황에 닥치면 그게 이겨내기 어렵잖아요.
맞아요.
왜냐면 특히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디벨롭 저격 영상이나 막 비하 돌려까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거 봐라, 곧 된다 곧 된다
네.
그죠.
했는데 이상하게 안 되다가 이제 한 삼 년 뒤에 되니까 거 봐라 하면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 현실을 직면했을 때 그걸 진짜 마주하고 싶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당연히 마주하고 싶지 않죠. 하지만 진짜 아침에 해가 뜨는 것처럼, 그리고 해, 해가 떴으면 해가 지는 것처럼 어쨌든 현실은 다가오게 돼 있어요. 밤이 올 거를 대비를 해야 되고, 밤이 왔을 땐 또 아침이 올 거를 해가 뜰 걸 또 대비를 해야 되고, 또 안 좋다고 해갖고 이게 영원히 안 좋겠습니까?
숨을 집에서 계속 이불 뒤집어 쓰고 누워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계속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십구 년을 부동산을 하면서 헛살았겠어요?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버텨내면은 지금 뭐라고 했던 사람 또 쏙 들어가요. 그때 이제 제가 막 날라다니고 뒤에서 또 이제 막 저격하고 악플 달고 하겠죠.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뭐라고 했던 사람들 그때 되면 또, 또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부동산도 그렇고요, 주식도 그렇고요, 코인도 그렇고요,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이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이제 요 시점에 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고객들도 투자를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잖아요. 알잖아요.
아니 그럼 그렇게 방금 같이 사이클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코인 조금 떨어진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뭐라고 하세요?
네. 왜 사라고 하는 거예요? 코인을 안 산다는데 나 진짜 주식 코인 안 맞는다고 왜 사라고 해가지고 진짜 저분이 주식 저 코인 사라고 한 분이에요.
아, 네.
내가 진짜 코인 산 달부터 지금 오늘까지 빨간 거를 본 적이 없어요. 빨간 거를.
아니 근데 그 코인도 분명히 올라갈 것은 알아.
음.
하지만 내가 연구하지 않았고 그냥 주변의 추천으로 샀기 때문에 그냥 기분이 나빠서 그냥 놀리는 거죠.
네. 저 앞에 계신 분 때문에 그랬잖아요. 예, 맞아요.
분명히 코인도 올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 살 거면 비, 비트코인을 사라 그래가지고 왜 이더리움을 사라 그래가지고 진짜.
응. <laughs> 다행히 여윳돈으로 그냥 사서 그냥 사봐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트
근데 기분 나쁘긴 하더라고요, 떨어진 걸. <laughs>
근데 만약에 두 분이 이번에 처음 나락이었다면 과연 어떠셨을까요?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유튜브 시작하고 이제 한창 잘 될 때 뭐 저격글도 많이 나왔었고 뭐 저격 영상도 나왔고 막 이러면서 저희가 욕 안 먹은 적은 없어요.
음.
사람은 뭐 누구나 누구나 다 뭐 이렇게 아름답게 가는 사람 없다 생각해요.
어, 그쵸. 다 우리를 좋아해 주실 수는 없, 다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에 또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은 저는 근데 이게 십육 년 동안 일을 하고 여기 십구 년 동안 이렇게 부동산 일을 하면서 일 년에 한 번씩, 뭐 가끔 뭐 이 년에 한 번씩은 진짜 힘든 경험, 누, 둘이서 손잡고 운 적이 너무 많았어서 그런 게 다 탄탄해져서 지금이 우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냥 이거 인생 살아가시는 분들 중에 맨날 이렇게 평탄하거나 평범하거나 혹은 행복하기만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돈 몇백만 원 때문에 진짜 죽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어떠한 이유 때문에라도 진짜 각자의 힘듦은 다 다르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무게라든지 뭐 이런 느낌이 이제 뭐 체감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네, 저는 그런 거 없는 사람 없다고 생각해요.
음.
솔직히 뭐 예를 그렇죠.
뭐 대기업 회장님도 힘들 거고, 어, 어, 어,
뭐 삼성 뭐 이재용 회장님께서 뭐 고민이 없으시겠어요? 뭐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님이 뭐 고민이 없으시겠어요?
어,
그분들도 다 사람 때문에 고민하고 뭐 뉴스 기사 한번 나와.
어, 어.
저희는 뭐 그냥 몇십 개 몇백 개 달리는 수준이지만 그분들은 몇천 개 몇만 개가 달리잖아요.
그쵸. 예. <laughs> 거의. 그쵸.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정말 그분들이 왕관의 무게를 견디셔야 되는 분들이죠.
그럼요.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은 진짜 그냥 개미죠.
예, 예.
개미. 예, 개미입니다.
네.
네, 점.
점, 점, 점.
네.
음.
근데 결국 지금 오늘은 나락 관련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두 분이 예전에 사주를 보셨는데 되게 승승장구하면서 계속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음.
맞습니다.
뭔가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거라 예상을 못했잖아요.
네.
왜 그럴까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사주를 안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점집도 가면 안 되고요. 믿지 마세요. 저 앞으로 안 보려고요. 좋은 얘기만 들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분이 안 좋은 거 얘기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음, 그쵸.
예.
그렇게, 그럴 수도 있겠.
그래서 그냥 안 봐야 되는 거예요. 보지 마세요.
음.
그리고 요새는 보러 갈 필요도 없어요. 챗 지피티가 다 봐줘.
너무 잘 봐주더라고요, 챗지피티가.
챗 지피티가 보는 게 정확하더라고요.
음, 음.
그냥 사주에서 봤던 얘기 똑같이 여기 나와요.
음, 음.
근데 그런 거 보지 마시고요.
어.
본인 인생은 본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살아가다 보면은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고, 직장 출근했는데 어 잘했다고 칭찬받는 받는 날도 있고, 어떤 날에는 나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야 너 왜 이거밖에 못해 그러면서 괜히 계속 욕먹는 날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 잘 되다가 갑자기 거래처에서 갑자기 거래 끊겠대 이러면서 또 안 좋은 날이 생기고, 사람은 누구나 다 그런 거예요.
음.
일희일비 할 필요 없이 그냥 내 인생 열심히 잘 살아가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잘 챙기고 지켜야 될 사람들 잘 지켜주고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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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인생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인생사 새용지마라고 해가지고 안 좋은 시기에 있으면 분명히 전 좋은 시기가 올 것이다.
맞아요. 네.
이거를 잘 빨리 해결하자라는 생각이 항상 있어서 분명히 정말 안 좋은 시기가 있으면 정말 좋은 시기가 분명히 찾아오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리고 저희가 보니까 이제 사십이 넘었잖아요.
음.
제가 사십일이고 사십삼이잖아요. 저희도 나름 인생에 굳은 살이 백인 거예요.
음.
이십 대 때는 이런 상황을 맞았다 그러면 엄청 아팠겠죠. 안 맞아봤는데 싸대기 한 대 맞아. 처음으로 난생 처음 태어나갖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살다 보면서 많이 맞아.
아프긴 하고.
막 내성이 생겼어.
응, 응.
맞으니까 뭐 그냥 아, 싸대기 한 대 맞았구나. 그냥 이렇게, 이렇게 지금 굳은 살이, 인생의 굳은 살이 백인 거죠.
음. 음.
근데 결국 왜 그들은 뒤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도마 위에 올리는 걸까요?
아, 그거 딱 하나예요. 그냥 시기 질투고 부럽고 꼴보기 싫으니까 그래요.
음.
나보다, 나보다 잘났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나보다 잘 나가 보이니까 그게 너무 아니 꼬운 거예요.
음, 음.
보통 여러분들 공격당하잖아요. 직장인분들. 여러분들 주변에 동료가 여러분들을 뒤에서 공격하고 있는 거고요.
음.
사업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공격하는 거는 동종업계에서 경쟁사에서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겁니다.
음.
공격은 항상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원래 고-, <laughs> 멀리 있는 사람들은 공격을 안 해요.
음.
고객들이 공격할 것 같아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제가 살아보니까 그래요. 오늘은 나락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음.
사람이 늘 올라갈 수만 없고 늘 인기 있을 수 없다 생각해요. 우리 시대 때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지오디, 네, 이런 분들 지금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죠?
아, 너무 좋았죠. <laughs> 음. 음.
그때 당시엔 그분들 없으면 우리 죽을 것 같았는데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쵸. <laughs>
<laughs> 영원하지 않고요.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 잘 지켜야 되고, 그리고 영원한 건 없다.
음. 음.
영원한 건 없기 때문에 잘 나갈수록 좀 이렇게 겸손해야 되고, 잘 나갈수록 잘 지켜야 되고, 주변을 잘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기회가 오는 것도 누구나 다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회도 잘 만드는 것도 내 자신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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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정말 너무나 큰 사랑을 받고 지금까지 이렇게 유튜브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또 겸손하면서 또 좋은 영향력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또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